Career College.
자, 오늘 여러분들이 논술 관련해 가지고 이제 에, 오늘 한번 이야기를 나눠 보도록 왔는데요. 음, 과거에 어떤 은행에서 어떤 질문이 나왔는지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기업은행을 주로 위주로 좀 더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이번 상반기가 기업은행 말고는 논술이 아마 없지 않을까 싶은데, 기업은행 논술과 다른 은행 논술의 차이점, 기업은행은 어떻게 했으면 좀 더 좋을지 그걸 이야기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음, 논술은 어떻게 적었으면 좋겠냐, 논술 적는 거 이야기를 좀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번 상반기 주요 이슈가 되는 것들은 어떤 게 있을까 라고 하는 내용까지, 이 글로벌 경제까지 한번 훑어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많이 적을 때 어떻게 적을까라고 하는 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주제별로 좀 많이 연습을 해보면 기업은행 논술에서 좀 좋지 않을까. 그럼 기업은행 약술도 있는데 약술은 어떻게 적어야 되냐면, 이렇게 논술을 적고 난 다음에 약술을 적을 때는 음, 아까 이게 삼십 줄 정도 이렇게 된다 그랬잖아요. 약술 하나당, 하나당 한 열 줄 내외. 그럼 약술 두 개 적으면 삼분의, 삼분의 이 페이지 정도가 차겠네요. 삼십 줄에 이십 줄 정도니까. 근데 최소한 약술 하나 적더라도 최소한 다섯 줄 이상은 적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섯 줄에서 맥시멈 열다섯 줄. 약술 하나당 다섯 줄에서 열다섯 줄. 뭐 내가 좀 더 적을 게 있다? 열 줄 넘어가도 상관없습니다. 십 분 동안에. 근데 내가 적을 게 좀 없다. 그럼 다섯 줄은 넘기도록 해본다. 그럼 평균 한 열 줄 내외로 약술을 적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럼 약술 두 개니까 또 역시 스무 줄 이렇게 적겠죠. 용지는, 기업은행 용지는 이렇게 뒤로 넘어가도 줍니다. 더 줍니다. 기업은행하고 우리 이제 은행권 중에서 논술을 보는 은행이 이렇게 세 군데인데요. 세 군데인데 이 중에 농협은행이 제일 빡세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 다음에 이제 국민은행이 제일 느슨하다. 그 다음에 기업은행이 중간이다. 근데 이제 이번 상반기에는 아마 기업은행 논술만 아마 여러분들이 이번 상반기 취준을 한다 그러면 기업은행만 시험을 보지 않을까 싶고요. 국민은행을 지원하시는 분들은 기획안을 어떻게 적어야 되냐 이런 질문도 이제 하세요. 기획안하고 논술하고 뭐가 다르냐, 또 기업은행은 약술은 뭐 어떻게 적어야 되냐, 약술은 뭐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 이런 질문도 하시고. 자, 지금 이제 만약에 삼월 십일 날 채용 공고가 기업은행에서 나온다고 쳐봐요. 삼월 십일 전후가 삼월 아마 팔일이 토요일인가? 일요일인가? 일요일. 삼월 구일이 월요일이에요. 삼월 구일 날 만약에 채용 공고가 나온다고 쳐봐요. 그러면 며칠 정도까지가 보통 원서 접수 기간인가 한 이 주 정도 주죠. 삼월 구일이면 삼월 십육일, 삼월 이십삼일, 삼월 이십삼일 정도까지가 서류 접수 기간이야.
보통 한 이 주 정도 이렇게 나와요. 그럼 삼월 이십일에서 이십오일 사이가 이제 서류 접수가 마감이 돼요. 그럼 서류 접수 마감이 딱 되면 인사 담당자들이 여러분들 자기소개서 막 읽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읽어보고 서류 발표를 하는 게 언제쯤 하냐면 사월 일일에서 사월 오일 사이. 서류 발표하면, 서류 발표하면 바로 이제 필기시험을 봅니다. 이 논술. 그게 언제 보냐? 사월 오일에서 사월 십일 사이쯤 되겠죠? 서류 발표하는 주에 토요일. 그럼 사월 오일에서 사월 오일 전후에 토요일, 사월 첫 주 아니면 둘째 주 토요일쯤 될 거예요. 삼월 첫 주에 기업은행 채용 공고가 나오면 논술 시험은 사월 첫 주 아니면 둘째 주, 딱 한 달 후에 논술 시험을 봐요. 그럼 사월 첫째 주든 사월 둘째 주든 그때라 치면 지금부터 얼마 남았냐? 지금이 이월 십이일 둘째 주죠. 이월 둘째 주면 딱 두 달 남았어요. 지금부터 논술, 기업은행 논술 시험 볼 때까지 딱 두 달 남았어요. 두 달 동안 이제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하면 기업은행 논술을 가장 효율적으로 준비할 것인가. 이게 이제 두 달 동안 기업은행 논술을 위한 우리의 준비 방법입니다.
Career College.